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오늘의 파워리프터는 미국에서 59kg급으로 활약하고 있는 22살 주니어 클래스 Shaheed Bryant예요. 저와 같은 59kg 체급이죠. 샤히드는 현지 시각으로 지난 11월 13일 미국 뉴저지에서 열렸던 USAPL 대회에 참가했는데요. 여기서 샤히드는 스쿼트 187.5kg, 벤치프레스 151.5kg, 데드리프트 230kg, 토탈 569의 기록을 세우게 됐어요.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샤히드의 벤치프레스와 데드리프트인데요. 특히 샤히드는 벤치프레스에서 굉장한 퍼포먼스를 내는 것으로 유명해요. 59kg의 경량급임에도 불구하고 150kg가 넘어가는 벤치프레스를 밀어냈거든요. 샤히드의 벤치프레스를 보면 원체 팔이 길기 때문에 가동 범위 자체가 상당히 긴 것부터 시작해서 아치가 높은 것도 아닌데다가 경량급임에도 불구하고 sink-in 형태를 띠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테크닉의 비중보다는 스트렝스의 비중이 더 높다는 거예요. 같은 59kg급에서 2019년도에 주니어 클래스 세계 기록을 세웠던 일본의 아유미 히사츠메의 벤치프레스와는 굉장한 차이점을 보이죠. 그리고 벤치프레스에서 뿐만이 아니라 데드리프트에서도 샤히드는 다른 경량급 lifter들과 차이점을 보이는데요. 59kg 체급임에도 불구하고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고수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경량급 lifter들의 절대 다수가 스모 데드리프트를 고수하고 있는 것과는 확실하게 대비되는 모습이죠. 위에서 소개해드렸던 데드리프트 230kg의 기록도 스모가 아닌 컨벤셔널로 기록한 것이거든요. 또한 다른 59kg급 lifter들이 59kg에 굉장히 근접하게 계측을 하는 것과는 다르게 샤히드의 평균 계측 체중은 57kg예요. 샤히드의 몸을 보면 저 몸이 겨우 57kg밖에 나가지 않는다는 게 믿기지 않으실 수 있겠지만 샤히드는 키가 좀 작아요. 아무래도 키가 작다 보니까 동일한 체중이라고 할지라도 몸이 더 차 보인다는 거죠. 22살의 어린 나이에 긴 팔, 작은 키로 파워리프팅을 하기에 신체적으로 유리한 특징을 고루 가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발전이 기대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오늘의 파워리프터 Shaheed Bryant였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